안녕하세요, 화이트델 리쭈입니다. 요즘 유독 피부가 건조한 것 같아서 수시로 발라줄 로션을 찾고 있었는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건 흡수시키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흡수시키지 않아도 되는 로션 되게 편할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toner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거 대용량으로 한번 사용해봤어요. 얘가 토닉이지만 토닉 로션이라서 그냥 우리가 단독으로 스킨, toner만 발랐을 때 생기는 그런 속건조 확 잡아주는 토닉 로션이거든요. 보시면 얘가 진짜 물제형이에요. 이렇게 toner처럼. 그래서 이거 사용하실 때 일단 꿀팁은, 저는 귀찮으면 그냥 손에다 이렇게 해주고 흡수시켜주는데, 가장 좋은 건 화장솜에다가 뿌려서 사용하는 건데요. 흡수시켜주고 아침에 toner팩으로 사용해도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아침이나 저녁에 요즘 꾸준히 셀피덤 하이드로 에센셜 토닉 로션을 사용해주고 있는데요. 얘가 끈적이지 않는 타입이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덧발라주고 있거든요. 스킨팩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피부가 진짜 이 수분이 꽉꽉 채워지는 거예요. 피부에 수분이 메마를 시간이 없어서 계속 촉촉한 느낌? 그리고 좋은 건 이 셀피덤 구매하면 이런 공병을 주거든요. 이게 미스트 공병이어서 채워가지고 넣어주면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는 미니 미스트가 되는 거예요. 이게 외출했을 때 써도 좋지만 집안에서도 수시로 발라주니까 수분 공급에 진짜 끝이 없는 거예요. 너무 좋은 건 이렇게 얇게 싹 분사가 되는데 바로 손 터치가 없다는 거예요. 손에 세균 엄청 많은 거 아시죠? 이렇게 미스트 형식으로 뿌려주면 위생적이어서 트러블 나지도 않아요. 바르는 로션도 몇 번 문지르고 흡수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런 거조차도 귀찮으신 분들 이 토닉 로션 한번 사용해보세요. 제가 지금부터 얼굴 두드리지 않아 볼게요. 자체적으로 싹 흡수가 돼요. 그러니까 끈적이면 남지 않고 수분감만 쏙 넣어주는 이 셀피덤 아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에스엔에스에서 칠 년간 꾸준히 사랑받아온 제품이에요. 진짜 로션처럼 이렇게 광채도 남고 그냥 단순한 이 액체 물이 아니에요. 저는 발라보고 너무 좋아서 이게 어떻게 이렇게 좋은 건지 주요 성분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기에 코엔자임 큐 텐이 들어있어서 항산화 물질로 피부 개선에 도움을 주고, 수분하면 생각나는 히알루론산이 수분 유지를 해서 탄력 있고 생생한 피부가 되는 거예요. 그 외에도 호장근 추출물, 콜라겐, 베타글루칸 등 우리의 피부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로만 꽉꽉 눌러 담았어요. 저는 특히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한테 강력 추천하고 싶은데요. 작은 자극에도 예민하고 건조해지는 이 민감성 피부, 천연 성분이기 때문에 피부 진정, 보습, 영양 케어까지 toner 여러 번 덧발라도 괜찮아요. 게다가 인공향을 사용하지 않은 천연향 toner라서 향이 되게 부드럽고 은은하거든요. 발라주면 발라줄수록 심신이 편안하고 상쾌한 느낌? 그래서 제가 지금도 이렇게 발라주는데 롤링롤링 덧발라줄수록 더 피부가 예뻐져요. 답답하거나 뭉치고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예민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예민한 피부를 위한 진정 toner로도 이미 유명해서 안심하고 피부 진정시켜보세요. 수분과 영양을 고르게 밸런스 맞게 채워주니까 다른 로션, 크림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어요. 그냥 얘 하나면 다 끝난다. 너무 편한 거 있죠? 저는 특히 씻고 나오면 얼굴 부분 당연히 발라주고 이렇게 몸 부분까지 가볍게 발라줘요. 바디로션 바르기 귀찮을 때 이게 또 그렇게 좋더라고요. 게다가 용량 걱정할 거 없는 대용량이잖아요.
칠 일간 추가 할인 십일 퍼센트, 총 이십일 퍼센트 할인하니까 더보기 안에 링크 꼭 확인하세요.
집에서 귀찮다고 스킨 로션 스킵하셨던 분들 이렇게 편안하고 피부 수분 꽉 채워주는 셀피덤 토닉 로션으로 건조함 이제 이별해봐요. 데일리로 사용하기 너무 좋으니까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안녕!